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수박하고 천도복숭아 손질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천도복숭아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놔뒀거든요. 뼈가 씨가 받칠 동안 이렇게 싹 돌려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십자로 동그랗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요 가운데 씨가 받칠 때까지 싹 돌려서 이렇게 해서 싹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싹 빠져나오거든요. 복숭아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씨가 받치도록 이렇게 동그랗게 정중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빽 돌려줍니다. 그리고 십자로 가운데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칼집을 한 번 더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빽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싹 돌려줍니다. 이렇게 싹 빠져나오거든요. 이렇게 접시에 담아 볼게요. 접시에. 천도복숭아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제 수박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 수박이 너무 커서 반으로 잘랐거든요. 반으로 잘란 수박을 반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반 잘란 수박을 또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밑둥 여기를 약간 세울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냅니다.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운 수박을 칼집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칼집을 넣어주고 또 길이대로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세요. 또 돌려가면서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깊숙하게 칼집을 넣어줍니다. 있는 수박을 접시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포크로 이렇게 해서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또 반 가지고 또 반 잘란 수박을 나무 모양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손님들 오시면은 수박 드리고 하면은 흘리고 하면은 드시는 게 힘들기 때문에 쉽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반으로 잘라줍니다. 잘란 수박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란 수박을 이렇게 해서 쉽게 잡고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만들어 줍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나무 모양으로 한 접시 담았는데 더운 여름에 손님들 오셨을 때 수박 드실 때 흘리고 이러니까 불편해 하시니까 이렇게 나무 모양으로 해가지고 하나씩 딱 들고 드실 수 있도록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손님 맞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반쪽은 가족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통에 딱딱 사각으로 썰어 놔 가지고 나중에 밖에서 들어올 때 편하게 냉장고에서 꺼내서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반으로 잘라주세요.
통에 딱딱 담아줍니다. 이렇게 썰어서 다 담아줍니다. 통에 다 담았거든요. 딱 뚜껑 닫아가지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해놨다가 가족들 외출했다가 돌아오면은 포크만 하나 딱 올려가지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은 것들은 제가 수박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손질하고 남은 수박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주스를 만듭니다. 얼음 넣고 믹서기 갈면 되거든요. 요거는 얼음 넣고 한번 갈아 볼게요. 자투리 수박을 다 넣어줍니다. 꿀이나 설탕 대신에 사과즙 한 봉 들어갈게요. 여기 얼음을 좀 넣어줍니다. 넣고 갈아 볼게요. 갈아줍니다. 수박 주스입니다. 한 잔 담아낼게요. 시원한 수박 주스가 완성입니다. 이제 수박 썰은 거하고 복숭아하고 수박 주스하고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부산아지매표 여름과일 수박하고 천도복숭아 손질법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더운데 수박 많이 드시고 시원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